가족과 함께하는 캠핑, 그런데 추운 날씨에 불멍하기 힘들었던 경험 많으실 거예요. 차가운 바람에 쌀쌀한 몸을 떨며 모닥불을 피우려 해도 여러 번 시도해도 잘 안되는 경우가 많죠. 그럴 때마다 준비한 것들이 소용없어 실망이 커지곤 했습니다. 이런 날씨에 어떻게 따뜻함을 느끼지? 하는 고민이 계속되었죠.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웜코어 다기능 화목난로입니다. 이 난로는 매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원하는 장소에서 즉시 불을 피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접이식 연통으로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고 야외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여 캠핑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사용하는 방법도 간단하여 초보자도 부담없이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. 따뜻한 불빛 속에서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난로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난로 덕분에 캠핑의 맛이 달라졌다, 불멍할 때 이만한 조합이 없다 는 리뷰들이 자주 발견됩니다. 평균 평점도 높아 재구매하는 사람들도 많지요. 실제로 이 난로 하나로 캠핑의 질이 향상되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. 불멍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싶다면 웜코어 다기능 화목난로로 새로운 겨울을 맞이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따뜻한 가족의 시간을